자기 기운을 활용할 줄 알아야 돼요. 활용해서 폭발적인 힘을 쓰래. 폭발적인 힘을 쓰래. 네. 그러면 바른 충전 비밀 열쇠. 비밀 열쇠. 예, 지속적인 능력 확장. 지속적인 능력 확장. 자, 여러분들이 이제 바른 안정도 취할 줄 알고 바른 노력도 하고 바른 삶도 다 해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살다 보면 이제 기운이 좀 떨어져. 아이고, 이제 나이가 들어서 기운이 떨어지나 하고 이렇게. 그럴 때 여러분 이제 충전을 해야 돼요. 충전. 바르게 충전을 할 줄 알아야 돼요. 배터리 충전을. 그래서 충전을 어떻게 하나 하고 핸드폰 하나 가지고 충전을 시키면서, 아, 핸드폰을 충전을 어디다 하면 똥구멍에다 쑤셔가지고 하는 거예요. 그럼 이게 이제 똥구멍이 뭐 배터리 충전하는 게 맞구나. 그러면 내 똥구멍을 한번 탁 두드려 보고 여기를 충전을 하는데 뭐야. 이, 이게 딱 들어가면 딱 닫아지잖아. 그럼 내가 닫고 가만히 있어봐. 이걸 닫고 있어봐라, 이거. 그럼 여기 아래, 아래 단전이 아래에 힘이 쫙 생기면 실제로 지금 앉아서 해보라고 해보면 힘이 생기. 그리고 여기가 시간이 가면 여기가 따뜻한 기운이 돼 나있는 불꽃이 이렇게 충전이 됩니다. 왜? 여기가 기의 관원이라 그래요. 여러분, 이 배꼽에서 손가락 세 마디 밑에 보통 오, 육 센티미터 밑에 여기가 기해, 기해. 기해가 뭐냐? 기운의. 기운의 바다라 소리야. 알겠어요? 네. 우리 몸에서 기운의 바다가 요 배꼽 밑에 여기 여기 단전이야. 관은 그 관문으로 원기가 다, 원기가 회복되는 소리 여기가 있단 말이야. 여기는 표시했지만 몸으로 말하면 이 몸 통째로 있는데 삼분의 이 지점, 이게 몸 통째로 있으면 앞쪽에 있는 게 아니고 뒤쪽에 있다고. 뒤쪽에 있으니까 항문을 닫아서 이렇게 충전하는 게 더 유리해요. 뒤쪽에 있기 때문에 이 삼분의 이 뒤쪽에 있단 말이에요. 이거 충맥이라 그래. 이 가운데 충맥. 아시겠지? 그러니까 항문을 딱 닫으면 저절로 이게 배터리 충전이 돼요. 이걸 알면 이걸 뭐, 뭐예요? 자기 기운이잖아. 자기 기운. 자기 기운을 활용해가 폭발적인 힘을 쓴단 말이야. 이제 나이가 드는데도 쭈렁쭈렁해. 저야 뭐 스물여덟밖에 안 됐으니까 뭐 쩌렁쩌렁한 건 당연하지. 그죠? 그렇잖아요. 예. 그러게 뭐 바른 충전 비밀 열쇠, 이 비밀 열쇠 이게. 걸어갈 때도 딱 이렇게 어, 충전하면서 걸어가면 오랫동안 걸어다니는데 자기는 기운이 안 떨어지잖아요. 그게 뭐 산행을 하든 뭘 하든 일을 해도 자기는 뭐 충전해가면서 일을 하니까 이 기술을 갖고 있어요. 이게 비밀 열쇠라니까. 그래서 이러면 지속적인 능력이 확장되는 거예요. 나이하고 아무 상관없이 힘이 빵빵 한단 말이에요. 저는 이제 이걸 쓸 줄 아니까 자꾸 젊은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